끊임없는 종교 갈등과 전쟁으로 긴장이 고조되고 있는 중동. 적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에 오랜 시간 불신과 대립이 난무하고 있습니다. 참부모님의 초종교 운동과 종교 간의 대화로 중동 평화의 꽃이 피어나고 있습니다. 이천십사 년 오월 봄, 중동의 전 세계에서 어머니 사랑을 품은 여성 지도자들이 모여 중동 평화의 메아리가 울려 퍼졌습니다. 중동 및 세계 평화를 지키기 위한 여성의 역할에 대해 논의한 제십팔 차 중동 여성 평화회의가 요르단 수도 암만에서 성황리에 진행됐습니다. 세계평화여성연합 주최로 중동과 세계의 평화와 조화를 위한 여성들의 파트너십을 주제로 진행됐습니다. 전 세계 사십여 개국에서 모인 백이십여 명의 여성들은 가족 내에서 여성의 위치와 책임을 소중히 여기는 것이 세계 평화의 출발점이라고 의견을 모았습니다. 문난영 회장은 개회 환영사를 통해 중동 평화는 곧 세계 평화와 직결되고 중동 평화를 위해 각 나라의 경험과 지혜를 함께 나누고 협력하기를 희망한다고 전했습니다.
I believe that the eighteenth M E W held this year is all the more meaningful because it is being attended not only by the women leaders of the various nations in the Middle East, but also by the international leaders of the Women's Federation for World Peace. They have paid close attention to and shown special interest in the M E W during the past seventeen years.
사흘 기간 중 첫 세션은 평화와 존엄 속에서의 자녀 양육이라는 주제하에 각 나라 대표 발표자들이 열띤 강연으로 평화회의가 시작됐습니다. 요르단 와이엠씨에이 림 나자르 회장은 전국 혼란이 지속되고 있는 주변 국가를 거론하며 자유와 평화를 성취하기 위해 국제사회의 관심과 지원이 절실하다고 강조했습니다.
When people ask us, uh, and foreigners, they say, why, why are you always fighting in the Middle East? You don't want to live in peace, you are always fighting, there is always conflict. And I say that we want to live in peace. As people in the region, we have grown up in conflict. It wasn't our choice. We want to live in peace like everybody else worldwide.
여성 평화운동에 참석한 여성들은 자신들의 남편과 자녀의 안전에 대한 걱정과 불안을 겪고 그 방안과 평화를 위해 직접 행동하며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한국에서 참석한 여성연합 지도자 사십오 명은 요르단 여성연합 지부를 방문했습니다. 사회적으로 여성 위치가 열악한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중동 평화를 위해 여성의 힘을 보여주고 있는 지부를 보고 참석자들은 많은 격려와 지지를 보냈습니다. 세션 다섯 번째 강연에는 그러나 증오하지 않습니다의 저자 이젤딘 박사의 강연이 있었습니다. 이스라엘의 폭격으로 세 딸을 잃었지만 평화운동을 펼치고 여성의 역할을 강조하는 내용에 많은 참석자들이 공감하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는 새로운 생명을 탄생시키는 여성은 이 세상에서 유일한 희망이라며 평화를 구축해 나가기 위한 방안으로 가족 중심주의를 제안했습니다.
And we need to practice it outside and to be strong advocate of it. She was treated at the hospital. She spent four months in the hospital. Three days later, while in the hospital, with the bandages over her eye and her right hand, she said to me, if I can't see with my right eye, I have my left. If I can't write with my right hand, from tomorrow to bring me papers and pencils to start practicing with my left hand, I will never give up.
중동 여성 평화회의는 구일일 테러를 기점으로 참부모님의 지시로 진행되어 왔던 중동 평화운동의 하나였습니다. 마지막 날 참석자들은 결의문에서 여성 평화 지도자들이 교육과 협력, 연대를 통해 폭력과 희생을 종식시키는데 선두에 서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인종, 지역, 문화, 민족 간 장벽을 극복하기 위해 남성과 여성이 함께 일해야 한다고 선언했습니다. 행사를 마친 여성 지도자들은 시리아 난민 병원을 찾았습니다. 끊임없는 국경 간에 전쟁으로 다친 환자들을 둘러보며 위로와 함께 작게나마 어머니의 모성을 보여주는 마음을 전했습니다.
요르단 일정을 마친 여성 지도자들은 참부모님이 정하신 성지를 찾아 중동 평화의 안착을 위한 우렁찬 억만세 삼창을 외쳤습니다.
하늘 부모님 만세! 평화회의 만세!
이어 성경에 나오는 유적지를 찾아 구약 신약에 대한 역사의식과 예수님의 발자취를 따라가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말씀을 전했던 갈릴리 호숫가에서 참석한 여성 지도자들은 다 함께 성가를 부르며 증오를 거부하고 평화를 이루는 승리를 다짐했습니다. 성지 순례를 통해 역사적 의미와 중동을 이해했고 참부모님의 섭리 역사로 펼쳐진 성약시대와 천일국 창건에 대한 소중함을 일깨울 수 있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천주평화연합과 세계평화여성연합은 이어 이스라엘 예루살렘에서 공동주관으로 제십 차 중동평화운동을 가졌습니다. 이천삼 년 각계 종교 지도자들이 예루살렘에 모여 중동 평화와 종교 간의 화해와 평화를 위해 발표된 예루살렘 선언으로 민간 외교 평화운동 역할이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첫 세션에서는 중동 평화운동의 역사와 비전이라는 내용으로 진행됐습니다. 참부모님께서 천구백육십오 년 처음으로 이스라엘을 방문하셔서 세계 화약고인 중동의 평화를 위해 많은 지원과 역할을 해오셨습니다. 양창식 회장은 환영 인사를 통해 세계 평화를 위해 일평생 살다가 성화하신 참아버님에 대해 소개하며 중동 문제 해결 방안을 제시했습니다.
And Israel side too. So we love both sides. They are our brothers and sisters, not others. I think this conflict should not, will not go forever. I'm so grateful, you know, many mothers and sisters came from far away. Your great sacrifice, your great prayer, your great participant of this special conference. This will generate another great spirit to give special energy and to cleanse this holy land.
Pleased to be working in partnership with W F W P on this uh, very historic uh, MEPI program.
토마스 월시 천주평화연합 세계회장은 초종교 운동과 더불어 가정의 가치를 회복해 나아갈 때 진정한 평화 정착이 가능함을 강조했습니다.
National Vice President of Loving God who calls us to reconciliation and forgiveness. And that's what the religions have taught us. So we also always call ourselves back to these spiritual roots, not in a sectarian way, but in a way that is respectful of our own roots and at the same time respectful of the religious and spiritual foundations of people of other cultures, other religions, and other civilizations. So the dialogue among religions, the dialogue among civilizations is very, very important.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 간 협력을 위한 세션이 각계 지도자들이 모인 가운데 팔레스타인 학교에서 진행됐습니다. 어려운 재정에도 불구하고 학생들을 가르쳐 지역사회에 진출하도록 노력하는 현장 학습을 보고 작은 정성으로 모아진 성금을 전달했습니다. 요단강을 사이에 두고 유대교와 이슬람교 간의 갈등을 넘어 요단강 녹색지역 프로젝트를 다 함께 진행하고 있는 것을 강조했습니다. 이 시간을 통해 여성 지도자들은 팔레스타인과 이스라엘 주민이 더불어 생활하는 하나의 심정 공동체를 이룰 날이 반드시 올 것을 확신했습니다. 각국에서 모인 여성 지도자와 각 종교 지도자 칠십여 명은 이스라엘 국회에서 평화 구축과 화해라는 주제하에 세션이 진행됐습니다. 이스라엘 국회 관계자가 참석하여 중동에서 일어나는 종교 분쟁과 갈등을 해소할 방안을 함께 공유하는 뜻깊은 시간이 되었습니다. 중동 평화운동의 마지막 순서로 평화대행진 행사가 예루살렘 성 출입문에서 시작되었습니다. 행진에 앞서 평화를 기원하는 기도를 올렸습니다. 통곡의 벽까지 이 킬로미터를 행진하였으며 골고다 무덤교회 앞 광장을 지나는 성지순례의 행렬로 이어졌습니다. 기독교 지역과 이슬람 지역, 유대 지역을 순례한 모든 지도자들은 이처럼 모든 종교의 벽을 넘어 평화를 나누고 서로의 사랑을 주고받는 평화의 성지가 되기를 염원했습니다. 이번 평화회에는 기독교, 도교, 유대교, 이슬람교 등 다양한 종교를 가진 여성들이 한자리에 모여 평화를 논했다는 데 의의가 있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세계에서 모인 여성 지도자들은 중동 평화를 위한 실질적 지원을 약속하고 자국에 돌아가 평화 구축을 위한 활동이 끊임없이 이루어져 다 함께 평화의 중동 지역에서 다시 만날 것을 기원했습니다.